지난 주말께 이제 루머가 돌았는데요.
네.
내용이 뭐냐면 롯데그룹이 39조의 부채를 못 갚아서 모라토리움, 그러니까 직업유예를 선언을 하고 직원의 50%를 감원할 것이다 라는 루머가 급속하게 돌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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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는 바람에 바로 월요일이죠.
네.
이번 주 월요일이었던 거죠.
네.
월요일 날 롯데그룹의 시가총액이 약 6천억 빠졌어요.
그러니깐요.
예.
와.
그리고 그게 잡힌 게, 그 루머가 잡힌 게 약 화요일, 수요일경 롯데에서 자료를 내면서 그나마 조금 잡혀가는데, 그러면서 롯데가 뭐 하여튼 아직도 제가 보니까 요 루머를 잠재우기 위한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이게 지금 어떻게 소문이 시작이 된 건지부터가 진원지부터 지금 계속 파악도 하고 있고 롯데 측에서도 강력하게 법적 제재를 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사실 어디서 어떻게 시작이 된 거예요?
네. 네. 이 소문의 발단은 롯데케미칼입니다.
네.
예.
음.
롯데그룹은 우리가 이제 일반인들은 롯데그룹을 뭐 식품 유통, 롯데백화점 쇼핑 뭐 이렇게 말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롯데그룹의 매출액의 비중이
네. 네. 음.
쇼핑 식품보다 이 화학 계열의 매출 비중이 높아진 지가 2, 3년 됐어요.
네. 음.
예, 롯데그룹은 이미 B2B 기업으로 가려고 하는 굉장히 빠른 지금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와중이에요.
네. 네. 네.
그런데 국내 이제 케미칼 회사가 대표적인 회사가 롯데케미칼, 그리고 LG화학, 한화솔루션 뭐 이런 몇 개의 기업들이 있는데, 중국이 요즘 중국의 공급 과잉 중에서 몇 가지 중에서 철강도 지난번에 문제가 됐다 했지만 또 하나 공급 과잉이 있는 곳이 바로 이 케미칼 쪽인데, 케미칼 쪽에서도 우리가 소위 말하는 나프타라고 하는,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플라스틱의 원재료가 나프타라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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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네. 음. 케미칼. 네. 네. 아, 플라스틱이요?
예, 이 나프타가 가장 기초 소재예요.
음.
이제 기초 소재고 가장 기술적으로는 좀 낮은 소재인데, 롯데케미칼이 공교롭게도 이 케미칼 분야 중에서 기초 소재의 매출 비중이 가장 높아요, 국내에서.
네.
그러다 보니까 중국발 공급 과잉에 직격탄을 맞은 곳이 바로 롯데그룹이죠.
음. 그럴 수밖에 없네요.
없는 거죠, 구조적으로.
예.
LG화학이나 다른 그룹들 같은 경우는 이 약간 대체를 하면서 첨단 소재로 대체를 했는데, 롯데는 발바람이 늦었습니다.
네.
그러는 바람에 롯데케미칼이 계속적으로 좀 몇 분기 연속적으로 지금 이 영업 손실을 지금 보고 있다 보니까 롯데그룹, 롯데케미칼이 거기다가 롯데건설도 안 좋잖아요.
음. 네. 음. 그쵸. 네. 그쵸. 안 좋죠.
롯데건설이 먼저 안 좋았을 때, PF가 발생했을 때 롯데케미칼이 좀 돈을 빌려주고 이것도 같이 겹쳐져 버린 거래요.
음. 아, 같이 그러니까 힘들어진 걸 수밖에 없네요.
네, 그런 바라되다가 이 롯데그룹이 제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신동빈 회장의 경영 어떤 전략이 팬데믹 이후에 식품 유통 그룹에서 우리가 앞으로 B2B 그룹으로 소재 그리고 뭐 미래 산업을 위한 소재로 그룹으로 간다는 명목하에서 롯데케미칼을 키웠고, 그리고 2차 전지를 하기 위해서 일진 머티리얼스라고 해서 구리 쪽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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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2차 전지에 들어가는 2차 전지를 감싸는 동박이라 그러죠.
네.
그 일진 머티리얼스인데 일진 머티리얼스 2조 4천억 정도를 주고 M&A를 했죠. 근데 일진 머티리얼스 현재 가치가 8천억도 안 됩니다.
아, 그래요?
거기다가 우리가 잘 알듯이 2차 전지가 chasm에 빠져버렸죠.
네.
그리고 한샘 인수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인수하는 기업들도 실적이 이렇다 할 만한 걸 못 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막대한 부채를 안은 건 사실입니다.
그렇네요.
예.
그러면 이게 사실 유동성 위기설은 2년 전쯤에도 사실 또 있었거든요.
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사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왔기 때문에 시장이 흔들리는 건데 이게 반복적으로 왔다는 메시지도 굉장히 여파가 클 것 같아요.
그렇죠. 2년 전에도 사실 비슷한 이런 유동성 위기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이게 이제 롯데그룹이 이런 원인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전에 신격호 회장의 경우에는 무차입 경영을 했습니다.
그죠. 철저하셨잖아요.
네, 탄탄한 경영을 했죠.
네.
왜냐하면 롯데그룹의 시작은 신격호 회장이 일본에서 사업을 성공한 다음에 1960년대에 일본에서 자본을 가져와서 한국의 사업을 시작했기 때문에 무차입 경영이 가능했고 큰 소리치면서 경영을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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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또 하나 롯데그룹의 특징은 다른 그룹과 달리 이 현금 유동성이 굉장히 빠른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었어요. 식품이나 유통.
네.
그러니까 투자는 적게 하지만 현금 유동성이 굉장히 빠른 사업.
굉장히 빠른. 네.
그러니까 롯데그룹이 누구 말처럼 끈 파는 회사처럼라는 말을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탄탄한 현금 유동성을 가진 기업 구조를 가지고 있었는데, 신동빈 회장은 아버지 신격호 회장도 달랐죠.
네.
왜냐하면 일본에서 공부를 했고 노무라 증권 출신입니다.
네.
이 금융사 출신들의 공통점이 하나가 있어요. 자기 돈 가지고 사업하는 걸 바보랍니다.
투자를 차입.
차입 경영을 많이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차입 경영을 하는데, 신동빈 회장은 한국 들어올 때 옛날에 롯데케미칼의 전신으로 들어왔어요.
네. 네.
상무로 들어왔어요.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B2B 쪽으로 들어왔고, 그러니까 아버지 경영과는 차별화를 두고 싶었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B2B 화학 쪽으로 신경을 굉장히 포커싱을 많이 했고, 그렇게 키운 게 롯데케미칼입니다.
그렇겠죠. 네. 네.
그리고 일진 머티리얼스라든지 2차 전지로 가는 것도 바이오 쪽도 투자하는 것도 그런 명목한데, 문제는 뭐냐 하면 기존에 롯데쇼핑이나 롯데식품 쪽에 일하시는 분들은 빠른 캐시 플로우와 이런 쪽에 경영을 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렇겠죠.
그런데 B2B 산업은 굉장히 많은 투자와 오랜 시간이 걸리고 캐시 플로우가 굉장히 늦습니다.
오랜 시간도 걸리고. 그쵸. 음.
이거에 대한 시차의 적응을 굉장히 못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산업, 그러니까 전혀 다른 사업이죠.
네. 네.
이런 경영적 착오 같은 게 지금 막 이제 터지기 시작하는 것이 아닌가.
음.
더 심각한 거는 이제 왜 시장에서 우려스럽게 봤냐면 최근에 롯데지주가 CP를 발행했는데, 영구채를 발행했는데 신용도, 롯데그룹이 이제 부채가 늘어나니까 신용도가 떨어지면 이자율이 올라가잖아요.
네. 떨어지면. 그렇죠.
그리고 다시 돈 빌리기도 어렵잖아요.
네.
그러니까 최근에 좀 꼼수를 벌였어요.
음.
그러니까 자본시장에다가 돈을 빌리는데 CP 발행을 하는데 금융감독원에 신고하지도
네.
안 해도 되는, 그러니까 투자자들은 모르도 되는 정도로 꼼수를 부리는 돈을 빌리기 시작합니다.
음. 그쵸. 네. 음.
그 시장에서는 더 이제 의심 눈치를 보는 거죠.
음. 의심을 그렇겠죠. 네.
거기에다가 롯데케미칼이 한 2조 4천억 정도 회사채를 빌렸는데 이 회사채를 빌릴 때 일종의 옵션을 걸어놓은 거예요.
음. 네.
옵션이 뭐냐면 <clears throat> 신용도가 돈을 빌려주는 쪽에서는 이 정도 신용이면 이 정도 금리를 해야 되는데 금리를 낮춰고 달라고 하니까 그러면 그 금리 맞추는 대신 우리 옵션을 걸 거야.
음.
그 옵션이 뭐냐면 당신네들 수익, 우리 수익을 우리는 보정을 하겠다.
음. 네.
보정이 뭐냐면 에비타의 5배까지 늘 내는 조건으로 이 돈에 이 금리로 우리는 돈을 빌려주세요라고 했는데 계속 적자가 나다 보니까 에비타가 5배 밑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에비타. 예. 음. 그거마저 쉽지 않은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추가 담보 내놔라고 했겠죠.
그렇겠죠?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 나온 뉴스가 롯데케미칼이 우리 그럼 추가 담보 우리 롯데타워 내놓을게 라고 된 거예요.
음. 정말 충격적인 뉴스이기도 했었어요.
<laughs> 예, 지금 이렇게 돼서 롯데그룹은 유동성의 위기가 있는 건 분명한 것 같고요.
예. 네.
루머가 다 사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루머는 모라토리움까지는 아니, 이제 롯데가 부를 건 이런 거죠.
네.
모라토리움은 아니다.
음.
우리가 자산이 139조고 그 중에 현금성 자산이 15조 정도 있고 그다음에 부동산이 56조나 되니 롯데가 부동산 부자 아니냐.
네. 네. 음.
유동성은 아닌데 어쨌든 돌아는 갈 거다. 그럼 롯데는 이제 이렇게 이제 대응할 겁니다. 우선 제가 볼 때는 시장을 좀 잠재워야 되니까 좀 알짜 기업들을 내놓을 가능성이 있다.
알짜기요.
알짜 기업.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롯데 렌터카.
음. 네.
요즘에 SK 렌터카가 시장에 매물로 나왔어요. 한 8천억 정도 매물 나왔는데 SK 렌터카보다 롯데 렌터카가 한 2.5배 정도 규모가 크거든요.
네. 음.
그러면 한 1조 한 8천억 정도, 2조보다 안 되는 정도 매물이 될 거고, 또 롯데캐피탈 같은 좀 알짜 금융사도 시장에 매물 내놓을 가능성이 있고요.
네. 네. 음.
그게 우선을 부를 거고, 그 다음은 이제 부채, 현재의 부채를 줄이지는 못해요.
음.
현재 부채가 한 25조 정도 되더라고요.
네.
3사만 해도 쇼핑, 케미칼 이쪽만 해도 그 부채가 되는데, 이 부채 지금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자율이 떨어지지 않을 거잖아요.
네. 케미컬, 네. 안 떨어지죠.
그럼 이자율을 현재 정도로 유지를 하려면 신용도를 유지를 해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하느냐?
네. 음.
자산 가격을 높입니다. 기업들이 어떻게 하냐면 요즘 기업들이 대부분의 자기 자산 중에서 부동산 자산은 최소화시켜놔요.
음.
공시지가로 신고를 합니다.
음. 네.
롯데가 공시지가 기준으로 한 50조 된다 그러잖아요. 이거를 현시가로 감정을 다시 받는 거예요.
그렇죠. 현시가로. 네. 재평가한다고. 네.
예, 그러면 부채 비율이 낮아질 수 있죠.
낮아질 수 있죠.
이런 두 가지 트랙으로 빠르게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보면 이미 또 많은 메시지를 또 내놓고 있기는 하잖아요.
음,
예를 들면 뭐 우리 괜찮다라는 메시지를 계속 움직임으로 주는 건데 아까 말씀하신 롯데타워 잠깐 얘기를 하면 이거는 사실 신격호 회장이 당시에 꿈을 안고 37년 전에 그 부지를 사면서 난 잠실에 초대형 건물을 사겠다고 하면서 이제 했던 꿈을 내놨다 이런 보도들도 많이 있는데 그만큼 어렵다라는 거잖아요.
음, 음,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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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상징, 롯데그룹의 상징이죠.
네.
재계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마천루의 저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뜻이에요?
어떤 기업이나 그 그룹이 새로운 사옥을 아주 멋들어지게 지으면 그게 그 기업의 위기의 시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이건 실제적으로 통계적으로도 많이 맞아떨어져요.
지금의 상황에 굉장히 의미 있는 말이 되네요.
국내 기업 몇 군데 예를 들어볼까요?
네.
아모레퍼시픽,
아, 그 건물이요?
네, 롯데타워,
네. 네.
그래서 현대차가 100층 건물을 포기한 이유도 그런 이유 때문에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미국의 많은 기업들이 그렇고요. 그게 이제 이유가 맞는 게 그런 마천루를 지을 때가 그 기업의 피크라는 거죠.
네. 음.
그게 피크라는 겁니다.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유념 좋겠고, 어쨌든 방금 말씀하신 같이 롯데타워를 내놨다는 건 굉장히 상징적입니다.
아. 네. 음.
저는 웬만하면 그 카드는 안 썼으면 좋겠는데 그 카드를 씀으로 인해서 시장에서는 더 위기가 아닐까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렇죠. 이게 없는 이야기는 아니네? 라는 생각을 자꾸만 하게 만드는 건데 그럼 이쯤 해서 이제 신격호 명예회장 이야기도 했는데 어떤 회사였는지 롯데가 사실 롯데하면 굉장히 대표적인 우리나라 기업 중에 하나인데 어떤 기업인지 좀 가치나 역사를 좀 한번 알아볼까요?
그렇죠. 네. 국내 한 30대 그룹들의 대부분의 시작은 유형이 두 가지입니다.
네.
현대 정주영 회장처럼 스스로 뭔가를 만들어서 이병철 회장이나 시작해서 된 그룹도 있는 반면에 어떤 그룹들은 해방 이후에 일본이 남기고 간 그 자산을 가지고 적산불화를 통해서 기본 자본으로 기업을 키운 기업들이 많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네.
한화그룹도 그렇고 SK그룹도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유일하게 10대 그룹 중에서 자기 자본으로 시작한 그룹 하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롯데입니다.
음. 음.
신격호 회장이 일본에서 먼저 사업을 시작해서 껌 사업을 시작했죠.
네. 음.
롯데란 이름 자체도 신격호 회장이 원래 꿈은 소설가였죠. 이분이.
그러니까요. 네.
샤롯데, 그러니까 젊은 베르테의 슬픔의 샤롯데에서 롯데를 따와가지고 껌 사업을 시작하면서 식품 사업으로 한국에 들어와서 그 당시만 해도 어마어마한 자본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음. 네.
지금 소공동에 있는 롯데호텔 있죠.
네.
저걸 지을 때 저걸 지을까 경부고속도로를 닦을까를 고민할 정도였어요. 그 정도 자본입니다.
어. 어.
굉장한 자본이죠.
그거 굉장하네요.
당시에 롯데 그 박정희 대통령이 신격호 회장에게 포항제철을 지어달라고까지 할 정도였으니까요.
네.
그 당시에 60년대에 당시에 큰 자본이었고요.
음. 네.
어쨌든 신격호 회장은 그 자본에서 무리한 도전을 하지 않았던 인물은 분명합니다.
네.
그러니까 안정적이고 무차입 경영이고, 그리고 우리가 2015년도에 롯데그룹 형제의 난이 일어날 때 그때 봤듯이 아주 복잡한 반도체 회로도 같은 지배구조를 가지면서 서로서로 상호 보존을 하면서 무차입 경영을 해왔는데, 이제 신동빈 회장이 들어오면서 완전히 그룹은 바뀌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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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영 자체도 달라지고.
달라지고, 그러니까 그런 무차입이나 이런 걸 하지 않고 자본시장에서 돈을 끌어와서 사업을 해야 되고, 또 하나의 가장 큰 변화는 신격호 회장 때까지는 롯데그룹은 내수 위주의 그룹이었어요.
네. 음. 그렇죠.
근데 신동빈 회장은 생각은 달랐던 거죠.
네. 음.
아, 내수는 한계가 있다.
음.
그러니까 글로벌로 나가야 된다.
음.
그러려면 B2B를 해야 된다. 그래서 롯데케미칼을 키우고 이렇게 나가는 과정 중에 있는 그룹이고, 현재는 3세인 신동빈 회장의 장남 신유열, 어제 부사장 달았죠?
네. 음. 네. 음. 부사장 달았죠.
네.
네.
신유열 부사장은 재밌게도 신동빈 회장의 그냥 대자부입니다.
네.
이력이 똑같아요.
시작해요.
예. 노무라 증권 출신의 컬럼비아 대학교 노무라 증권 출신, 그리고 한국 들어올 때도 롯데케미칼 전신의 상무로 들어온 그러니까 캐리어가 똑같아요.
네. 그 코스를 그대로 밟고 있는. 네. 상무로 들어오고. 아.
그리고 신유열 전무 부사장에게는 롯데그룹의 차세대 먹을거리, 지금 바이오라고 해서 시험대에 올려놨는데 결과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게요. 과정도 봐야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작은 소문에도 흔들리는 게 사실 또 기업이기도 한데 이런 루머에 시달렸던 기업이 과거에 또 상징적으로 또 여러 개 대표적인 게 있잖아요. 어떤 게 뭐 예를 들면은 이건희 회장 사망설도 있었고요.
네, 네, 그렇죠. 뭐 지금 가장 뭐 핫한 것들은 정몽구 회장 사망설이 있고요.
그렇죠.
SK그룹도 뭐 2003년도에 소버린에 넘어갈 뻔했다는 게 강했고요.
네. 맞아요. 최근엔 또 합병 소식도 있었고.
합병 루머도 있었고 그룹에는 뭐 굵직굵직한 루머들이 많긴 했는데 그래도 롯데 정도 롯데그룹처럼 현재 같이 어떤 유동성 위기를 이야기하는 곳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로 충격적인 정보지가 돌 정도는 처음이었는데 이 당시에 그러면 삼성이든 SK든 이 당시에도 좀 주가도 많이 흔들리고 그랬었나요?
네. 네. 오히려 이제 그 정몽구 회장 사망설이나 이근호 회장 사망설 있을 때는 주가는 올랐죠.
네. 네. 왜요?
왜냐하면 아, 경영권 상속이 일어나겠구나.